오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전기톱의 잡기술을 발견했습니다. 이 기술을 오늘 한번 배워볼 건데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아시죠? 그리고 육천오백 로벅스 이벤트 당첨자가 나왔는데요. 앞으로 더 많은 이벤트를 할 예정이니까 기대해주시고 그럼 바로 가시죠. 자, 일단 어떻게 쓰냐. 일단은 준비물, 전기톱, 그리고 더블 점프 할 수 있는 무기, 활이나 단검 같은 거. 제 추천은 단검이고요. 자, 일단 하는 법. 전기톱 갖다가 대시를 한번 해줘야 돼요. 대시 한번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여기 말이 안 돼! 제일 쉽게 하는 법 설명을 좀 다시 해드리자면은, 여기서 이렇게 차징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먼저 스무스 대시를 먼저 해줘요. 그리고 대시를 한 다음에 다른 방향으로 점프를 해주면 돼. 그냥 이러면 확 꺾인다고. 여러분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뭔지 아세요? 제가 왜 말이 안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그냥 이렇게 발사해. 발사하다가 점프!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무빙이? 이 정도면 전기톱 그냥 레전드 버프를 먹었는데? 야, 이건 진짜 와 와 와 와! 와! 야, 이거 혁명이다, 혁명! 전기톱의 시대가 도래했다. 어, 야, 잠시만 잠시만. 야, 설마 기존 기술들도 다 적용이 되나? 이 레전드 기술은 영상 뒤에서 나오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개사기 잡기술 바로 써보러 가시죠. 너 버프를 이 정도로 먹을 줄 몰랐지 나는. 점프 한번 뛰고 일로와. 칼빵 인데 안 죽네? 왜 안 죽을까? 일단 컷. 나이스. 라운드 십삼 초 컷. 이게 진짜 속도가 말이 안 되거든? 이건 진짜 무조건 쓰는 게 맞다. 어어 미스가 났어요. 화염병을 맞을 뻔했어요. 어어 카타나인데 뭐야. 어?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자식 어디 힐을 하려고. 자, 해가지고 말이 안 되는 점이 뭔지 아심? 진짜 맵의 절반에 날아간다는 거임. 원래 이렇게 써도 못 날아가요. 어 진짜 실수 났어요. 크래쉬 났어요. 어 저기도 뭐 터트려주고 또 이득이야? 이렇게 한번 주고. 아, 힐한다. 컷. 와, 야, 이걸 그렇지? <laughs> 아니, 그니까 이게 원래 있던 기술을 그냥 싹 다 업그레이드 시켜준 레전드 버프예요, 이거. 아니, 그니까 제한을 풀어버린 거야, 이게.
사이버 그냥 피하죠? 봐봐, 조준 못하잖아. 갑자기 조준경 밖에 사라져. 어? 어디 갔지? 하면서. 봐봐! <laughs> 아니, 말이 안 된다고 이게. 가속을 받는 점이 진짜 말이 안 돼요. 여러분들도 전기톱 캐리 머신이 될 수 있습니다. 피하고. 봐봐. 대시가 두 번이니까 무시동 대시를 한번 해. 그러고 한번 대시 더 하고 마지막에 스무스하게 빠지기. 피해주고. 어, 한번 컷. 그리고 아, 위험한데? 아, 잠시만요. 아, 버그났어요. 맞춰, 맞춰, 맞춰. 어, 카타나는 아니지. 아니, 아니 카타나는 아니지. 야, 우리 팀 전기톱 쓴다. 점프 한번 하고 때리고, 그 때리고. 이거 지금 피 몇인지 모르거든요. 아, 아, 너 쇼츠! 전기톱 버프를 솔직하게 너무 사기야. 그러니까 이거예요. 기존 기술들 싹 다 버프에다가 플러스 기본 성능까지 버프. 아, 이게 안 죽어? 우리 팀 얼마나 안 때린 거야? 설마. 아, 설마! 설마! 야리! 어, 뭐야, 이겼어! 뭐야! 죽어! 여러분들 무조건 써야 돼. 말이 안 돼. 써야 돼. 그냥 써. 전기톱 장인이 이렇게 말아주는데 이걸 안 써? 점프? 야! <laughs> 한번 컷. 무슨데? 피하고? 나이스! <laughs> 방금 제 봤어요? 못 맞춘 거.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잡기술 지금 말이 안 돼. 이게 모든 잡기술에 허용이에요. 지금 보시는 이것도. 걔네 놓고? 아, 형! 야, 왜 두 명이야! 야, 야! 점프 한번 하고? 어, 우리 지금 뒤다. 뒤지, 뒤지, 뒤지! 일단 뒤로 가서 사신 다음에 컷! 일종의 그냥 버프야. 모든 잡기술 버프. 나이스. 흑! 이게 기본적인 기술도 말이 안 되잖아요, 되게. 내가 발견한 기술 중에 역대급이야, 얘는. 어, 아니! 제일 장점인 거. 사용하기 개쉬움. 좀 침착하게 이렇게 긁으면 돼, 그냥.
아이고, low low low. 그렇지. 그냥 요거 한번 불고 멀리 날아가서 어? 제가 스나이퍼네? 어? 제가 나한테 트래킹을 하잖아. 그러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점프! 이러면 못 맞춘다니까 이거? 이번에 버프 먹은 거 빨리 차징되는 거 그 정도 정말 사기라고 생각하긴 해요. 어, 나이스! 와, 이거 그렇지? 피하고 맞추고. 이거 나만 개이득 보는 기술이라니까 이거? 쭉 내려오고. 나이스. 이 기술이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뭔지 아세요? 전기톱에 대시가 두 번이 생긴 거예요. 첫 번째 대시 이렇게 긁고 두 번째 대시. 아, 까비. 야, 이게 안 죽어? 야, 우리 팀 없는데? 야, 너 왜 혼자 일 대 이로 싸우고 있냐? 야, 이거 에반디? 점프. 봐봐, 쟤도 잘 못 맞추잖아. 이게 말이 안 된다고. 대시 두 번이어서 한 번 더 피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점프. 잘 가시고 너 점프. 실력이 게임을 제대로 못 써. 피하고? 봐봐, 이렇게 커브, 그 커브하면 어쩔 건데. 아, 까비. 근데 순식간에 저희 맵 끝까지 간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해요. 이러면 어쩔 거지? 잘 가지고. 그러니까 점프 한 번으로 쓸 수 있는 게 다양함. 뒤로 그냥 꺾어도 되고 벽 뒤로 가도 돼 그냥. 갔다가 그 커브. 내가 지금 맞출 때 언제는 단 다 쓰고 있는데. 커브. 잘 가고. <laughs> 잘 피하네? 나이스. 어쩔 건데. 트래킹하느라 시간 다 쓰지 말라고. 어차피 못 맞출 건데. 어? 피하고. 어쩔 거지 이러면? <laughs> 잘 가시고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여기까지입니다. 이렇게 스킨도 써보고 여러가지 잡기술, 오늘 레전드 요 잡기술도 한번 알려드렸는데요. 솔직히 전기톱으로 쓰는 거는 제가 최초다, 그죠? 업데이트 이후에 진짜 레전드로 나왔거든요. 이 영상 반응이 좋으면은 전기톱 마스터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장난기, 웃음기, 신기, 사기 다 빼고 여러분들께 제대로 강의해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크바!